네, 안녕하십니까, 이팀장입니다. 오늘 넥슨게임즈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넥슨게임즈 지금 끝날 줄 모르고 하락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급등 나오기 이전 주가까지 이미 내려앉았고 오늘 같은 경우 육 점 사삼 퍼센트 빠지며 만 육천칠백삼십 원까지 주가 빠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 이번 넥슨게임즈의 신작으로 인해 그 기대감으로 인해 주가 삼만 구백오십 원까지 가파르게 끌어올리는 모습에 많이들 기대하셨겠지만 이후 업데이트를 통한 이 저희 주주분들 뿐만 아니라 이 게임 이용자 게이머들의 니즈 역시 충족시켜주지 못하며 넥슨게임즈 어마어마한 혹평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저희 주주분들에게 오늘과 같은 영상 준비한 이유가 있죠. 자, 지금 만 육천칠백삼십 원까지 내려앉은 주가 오히려 저희 주주분들 기회로 잡아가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저희 주주분들께서 이 마음속 상한선 이 삼만 원대까지 생각하고 계시겠지만 저는 넥슨게임즈 최소 주가 삼만 원 그 이상 최소 오만 원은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하나입니다. 자, 그에 따라 지금 저희 주주분들에게 지금처럼 다시 한번 기대감 전부 빠질 만큼 빠졌고 주가 역시 빠질 만큼 빠진 현 상황에 기회로 잡으라는 게 무슨 소리냐 라는 생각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넥슨의 이 퍼스트 디센던트 굉장히 말도 많고 탈도 많죠. 자, 첫 시즌 업데이트 후 혹평이 쏟아졌습니다. 자, 그 이유가 무엇이냐? 자, 일단 가장 큰 문제는 이 게임이 지루해졌다라는 평가가 지배적이라는 겁니다. 자, 동시 접속자 수도 이 업데이트 직후에 증가하다 이후 가파르게 감소했죠. 자, 이런 퍼스트 디센던트에 대한 비추천 의견 늘어나고 있고 업데이트 당일부터 계속해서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업데이트 당일과 다음날 이 퍼스트 디센던트를 플레이할 수 있는 이 스팀에서 비추천 의견 오백팔십 개, 오백오십일 개가 올라왔죠. 자, 추천이 더 많았던 이전과 달리 이번 시즌 업데이트에 대한 비판 이어졌고요. 업데이트 직후에 상승했던 스팀 동시 접속자 수도 다시 삼만 명대로 하락했습니다. 자, 지난 칠월 이일 날 이 넥슨의 퍼스트 디센던트는 출시 당일 이 글로벌 게임 유통 플랫폼 스팀 동시 접속자 이십이만 명, 매출 일 위를 달성해 큰 관심을 모았죠. 이 서구권 시장에 더 익숙한 loot shooter 장르와 플랫폼으로 글로벌 시장에 진출했고 저희 주주분들의 마음에 기대감이란 불꽃을 키워 올렸습니다. 자, 그렇게 이 개발진 업데이트 로드맵 제시하면서 원래는 이 시월에 예정된 업데이트 일정까지 삼 주 앞당기는 등 공격적인 확대에 나섰죠. 자, 그런데 이 빠르게 준비하려는 이 업데이트가 문제였을까요? 업데이트 후 이 퍼스트 디센던트 커뮤니티에는 흥미가 사라졌다는 반응이 주를 이뤘습니다. 자, 반복적인 시즌 콘텐츠가 재미가 없고 시즌 보상을 얻기가 힘든데 특별하지도 않아 의욕이 생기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렇게 이러한 부정적인 평가와 함께 팔월 이십구일 종가 이만 사천이백오십 원에서 만 육천칠백삼십 원까지 급락이 나왔던 겁니다. 자, 그렇게 넥슨 삼십 일에 이 개발자 노트를 통해서 사과했고 삼십일 일에 한 차례 긴급 수정을 진행했지만 비판 의견 아직도 여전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저희가 집중하고 기회로 보셔야 되는 시점이라 말씀드렸던 이유 뭐가 있을까요? 바로 오는 오 일에, 당장 내일에 추가 업데이트를 진행할 예정이라는 겁니다. 자, 이번 추가 업데이트에 분명 넥슨게임즈 개발진들 호되게 혼났습니다. 그렇게 이번 오 일 업데이트에 호되게 혼났었던 문제점 전부 다 개선해서 들고 오게 될 것이고요. 지금처럼 시장 무너짐에 따라 나오는 하락에서 오는 그러한 기술적 반등에 이번 업데이트에 통한 호재까지 겹쳐진다라고 하면은 최소 못해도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에 따라 저희 주주분들 지속적으로 이번 넥슨게임즈의 신작 다시 한번 기대감 유입되면서 저 주가 점점 우상향 해나가실 걸, 해나갈 것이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저희 주주분들 오히려 앞선 구간에서 따라잡는 매매 하시느라 평단가 높게 잡으신 주주분들 많으실 거예요. 오히려 평단가 확실하게 낮출 수 있고 비중 추가하실 수 있는 타점으로 저희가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그에 따라 저희 주주분들 어떠한 대응 펼쳐나가셔야 하는지, 아직도 감이 안 오신다 하시는 주주분 계시면 위에 보이시는 이오육팔 오공일오 번으로 숫자 영 번이라고 단순하게 돈 한 푼 안 드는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주주분들 어디 타점에서 어디 저점 바닥 구간에서 비중 추가하셔야 하며 목표가 일 차, 이 차, 삼 차 얼마로 잡아가야 하며 계속해서 지금처럼 변동성 강한 모습 보여줄 게 분명한 넥슨게임즈인데 어떤 대응 방식 실시하셔야 되는지 장중에 실시간 대응 가능하실 수 있도록 대응 방법 백 퍼센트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위에 보이시는 이오육팔 오공일오 번으로 꼭 문자 하나 잊지 말고 지금 남겨주셔야 하고요. 또한 저희 주주분들께서 계속해서 문의 주시는 내용 한 가지가 더 있죠. 바로 이제 넥슨게임즈 다시 한번 상승해 나갈 것이라는 거는 이번 영상을 통해 확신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빠진 주가가 워낙 폭이 크다 보니 다시 올라올 시간은 걸릴 수밖에 없고, 이 수익 계좌, 주식 계좌 좀 빠르게 굴리면서 수익 쌓아나가고 싶은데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없냐라는 문의가 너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렇게 이번 이 영상 올라가고 업로드되는 기점으로 딱 선착순, 선착순 열 분의 주주분에게 이천이십사 년 자 마지막 황금 추천주 최소 수익률 사백 퍼센트, 네 배 이상의 어마어마한 수익 보여줄 수 있는 마지막 황금 추천주 저희 주주분들 선착순 열 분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먼저 타점 잡아보실 수 있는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로만 수익률 사백 퍼센트 네 배 이상이다 떠드는 스타일 아닌 거 아실 겁니다. 이미 수차례 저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과 같이 수익 봐왔었고 단 한 번의 실패도 없었죠. 물론 제 영상 처음 봐주시는 주주분들 허무맹랑하다 여기실 수 있기에 제가 이전 저희 주주분들과 같이 잡아갔던 종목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바와 같이 종목 잡아드렸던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사이트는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로 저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에게 위와 같은 이 추천주 남겨드리기 위해 제가 이용하는 사이트고, 이런 실제 네이버에 검색하셔도 나오시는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입니다. 자, 옆에 자, 글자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조작 아니고요. 자, 제가 무슨 종목을 잡아드렸냐 한번 보시면, 자, 이월 일일에 제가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잡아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칠만 삼천오백 원의 비중 칠십 퍼센트 확실하게 실으시라 말씀을 드렸고, 일 차 매도가는 이십이만 이천오백 원 절반 덜어낼 예정이다. 손절가는 오만 이천 원이라고 정확한 타점 잡아드리며 저희 주주분들에게 제가 강력하게 잡으셔야 된다. 이거 반드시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며 확실한 수익률 보장해드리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이때 아홉 시 사십삼 분 정확히 장중에 이 문자 발송해드렸고요. 위에 보이시는 배너와 동일한 이 공일공 이오육팔 오공일오 번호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제 개인 번호로 발송해드린 거예요. 자, 이때 제 도움 원하셨던 주주분들 오백육십일 분 계십니다. 자, 알테오젠 이월 일일 날 잡았으면 얼마의 수익 봤을까요? 자, 이월 일일 정확히 이때 제가 말씀드렸던 칠만 삼천오백 원 이하로 가격 내주면서 정확하게 잡으실 수 있고 종가까지도 충분히 잡아가실 수 있으셨던 알테오젠이었습니다. 즉 알테오젠 반년도 채 안 돼서 몇 퍼센트? 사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수익률을 보여주는 사백 퍼센트, 네 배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여줬던 이 종목, 제가 저희 주주분들에게 몇 분에게 드렸습니까? 오백 분 넘어가시는 분에게 제가 전부 무료로 정확한 타점과 손절가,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잡아드리며 사백 퍼센트, 네 배 이상의 상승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더해 제가 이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일월 삼십일 날 한미반도체 역시 저희 주주분들에게 한번 잡아드렸었습니다. 자, 한미반도체 정확하게 매수가 육만 원에 잡으셔야 하며 비중 육십 퍼센트 담으셔야 한다. 긴급하게 매수 들어가셔야 한다라고 제가 매수 타점 명확히 잡아드린 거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자, 이때도 열한 시 십삼 분 정확히 장중 실시간 대응 가능하신 시간에 보내드렸으며 위 보이시는 번호와 동일한 이 이오육팔 오공일오 제 개인 번호로 발송해드렸습니다. 자, 이때도 오백칠십이 분 저한테 도움 요청 주셨던 주주분들에게 보내드렸고요. 자, 이때 얼마의 수익을 가져가셨냐? 한미반도체 정확히 일월 삼십일 날 이때 제가 드렸던 가격대로 타점 정확히 들어갔으며 그 이후에 몇 퍼센트 수익? 여기도 사백 퍼센트 이상, 네 배 이상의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였다라는 겁니다. 자, 이 사백 퍼센트 네 배 이상 상승한 시간이 두 종목 다 육 개월 채 걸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육 개월 채 걸리지 않아 이 정도의 수익률 낼 수 있는 거 저밖에 없다라고 자부합니다. 자, 그렇기에 이러한 종목, 지금 보여드렸던 이 한미반도체, 알테오젠 같이 사백 퍼센트, 진짜 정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육 개월 내 빠르면 시월 안으로 슈팅 나올 종목 지금 저희 주주분들 딱 열 분에게 선착순으로 먼저 잡아보실 수 있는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종목 수익률 사백 퍼센트 이상 한 번도 보지 못하셨고 경험하지 못하셨다, 한 번이라도 이런 수익 주식 투자로 한번 봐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라 생각 드시는 주주분들께서 잊지 마시고 위에 보이시는 이 공일공 이오육팔 오공일오 번으로 숫자 영 번 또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딱 정말 선착순 열 분에게만 먼저 이러한 종목 제이의 한미반도체, 제이의 알테오젠이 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명확하게 타점 잡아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주분들 이러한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계속해서 손실만 보시는 이 주식계좌, 파란불로 물들어가는 이 주식계좌 보시면서 속상해하지 마시고 정말 확실한 이런 종목의 비중 확실히 실어 담으시면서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그 이상의 상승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명확하게 주식 투자를 해나가신다라고 하면은 지금 보고 계신 손실 다시는 생각 안 나실 겁니다. 이러한 기회 매번 오는 거 아니고요. 저희 주주분들께서 이러한 기회가 왔을 때 꼭 잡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잊지 마시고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고요. 계속해서 시장 혼자 힘으로 헤쳐나가기 어려운 장세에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 늘 제가 이렇게 영상 촬영해드리고 업로드해드리며 도움드릴 예정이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매 영상 시청해주시면서 그때그때 시장 상황에 맞춰 대응해 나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지금 손실 보고 계시다고 물려 계시다고 수익 보지 못하고 계시다고 기죽지 마시고 손 놓고 관망하지 마시고 움직이셔야 할 시장입니다. 저희 주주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성공적인 투자 마무리하시는 그날까지 저 이 팀장이 책임지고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